일단 한강 가서 숨 쉬고 그 다음에 숨 쉬러가 아니라 뭐라고 해요 그거? 한숨 쉬고. 아, 번지 점프다. 번지 점프야 이거? <laughs> 여기 주는 거 아니야? 네, 안 가요. 아, 감사합니다. 아, 치킨. 치킨 두 마리. 너무 많아요. 아, 감사합니다. 아, 네네, 알겠습니다. 잘 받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 네네네. 이거 받기 위해서 왔어요. 아, 네네네네. 받고 갈게요. 아, 감사합니다. 아, 네네네네네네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수고하십시오. 이거 뒷자리 빌리고 갈까요, 여러분들? 뒷자리?
하실 거예요?
한 명인데 두 명이에요. 여기서 배달 시켜도 돼요? 분단지 받았는데 일단 피자 있고요. 그리고 이거 또라오레 시간치킨 비비 아 스크러쉬 그리고 한 마리 반반반. 근데 그 빨간 사쪽이가 그거 하고 있어요, 광고. 어쩌라고. 이거 맛있어? 아, こんにちは. じゃあねさよなら. 개쩐자 있었어, 개쩐자. 네, 어떻게 시켜야 돼, 이거? 아이씨, 가만히 있어라. 방금 올리브 치킨 반이랑 시쿨리 양념치킨 반반으로 주세요. 여의나루요 편의점에서 기다릴게요. 자, 그러면 앞달자 먹으러 갈까? 이거 두고 가면 안 돼요? 이것도 두고 가면 돼요. 가져가겠냐, 이런 양말이 있는데. 있다. 찾았다. 찾았다. いただきます. 이 돼지 새끼 그만 먹어라. 맛있어. Smell good. 아까도 받았는데. 아.
치킨 들었다 언니. 치킨 비비고.
<laughs> 치킨 들었다. 양말이요? 양말 있어요.
이게 진짜 일리 없어.
아니 근데
가만히 있어.
앙 해봐. 앙. 맛있어? 슬프다. 얘는 왜 남자친구 없어요? 남자친구 있어요. 너 먹어. 아. 간지러워. 그만해. 아, 간지럽다니까. 이제 이사 가도 되나요? 주변에 커플 너무 많아졌는데? 가야 돼, 가야 돼. 홀라 이런 하늘도 있고 사람 한 명 있고 그리고 맛있는 치킨 있고 너무 완벽해. 여기에 딱 남자만 있으면 괜찮은데 맞지? 그림 완성. 자기랑 나의 사이에 63빌딩. 근데 치킨 왜 이렇게 차가워졌나? 너무 차가워졌는데?